이어서 왜? 두바이까지 전 세계 2백개국을 마치고 한국의 상륙한 필패미안 yeah. 큰 박수로 마치렵니다. 哇！<Wow. S 2> wow. 와호 예, keep i 오디버오디오디 추워! 오디바! 닭살도 닭살! 기념사진, 기념사진, 기념포토! 1, 투, 3! 리 힐! 예! 지지 여러분들게 본인 소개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셔버입니다 아유, 네. 저 알아요? Yes. 어. 오동오빠. 어? <laughs> 오빠 아니고 삼촌이라 불러야죠. 한국, 조그거부터 오빠마 어? 한국에서는 남자 보고 다 오빠라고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게 배웠구나. 아 그렇게 배웠구나. 아 오빠로만 배운 거예요. 오동오빠. <laughs> 이요제박기이 씨라, 우리 해비 씨. 어, 박김이씨 먼저. 뭐라고 불러야 돼요? 눈. 눈 하면서 카메라 보고 오버 타임 액션 우와 그러면 와. 송대원 선생님한테는 뭐라고 호칭을 해야 돼요? 귀엽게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계송하세요 네, 네. 어쩜 이렇게 오, 네. 한국말도 귀엽게 잘합니까 똑 부러지게 하네 똑 부러지게 네. 사실 우리 주인공은요 네. 이필충 만화 댄스로 음. 세살 때부터 미국, 영국, 브라운, 두바이까지 네. 전 세계의 모델을 썼다고 하는데요. 요 네. <laughs> 어떻게 해서 현재 이 스타킹 무대까지 이렇게 나오시게 된 거예요? 국한한국스타킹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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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에서 한국에서 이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아에서 한국에서 한이게제 필입니다. 야, 대단한 친구가 스타킹 파지중 있습니다. 야. 우리 오늘 네. 한국에서 유명한 가수 네. 형아 노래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우리 형아 노래들 노래 바로 듣고 바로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따라 출수 있는지. 오케이. 오. 뉴케스 노래부터. 유키스 노래부터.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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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Okay.